근데 지금 트리케라톱스나 스테고 있으면은 우리 쪽으로 왔을 때 뒤지지 뭐.
아, 그긴 해.
응.
우리 지금 장난 아니지, 우리 지금.
응.
그래서
아, 귀엽다. 아유, 말 잘 들어. 아이고, 말 잘 들어. 응?
물 좀 먹고 와야지.
와,
왜? 왜요?
지금 팀 4명 이내 있거든요?
네. 네.
랩터 4마리 다 타고 다녀요.
아, 문제되지 않아, 그거는.
안장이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아, 그거 안장?
어, 걔네.
15인가 보자, 레벨이.
잠깐만. 얘네들 팀이 왜 6명이에요?
<laughs> 미친. 6명의 팀이야.
하나, 둘, 셋, 넷.
너무하다.
아, 지금 제가 아까 그 랩터 하나 길들이는 중이라고 얘기했던 팀이 6명에 지금 랩터 5마리째 taming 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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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랩터 부대만. 야, 우리 트리케라톱스 부대 만들자. 안 되겠다.
랩터 부대 만들었는데요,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도, 야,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딨냐, 또.
오케이.
뭐, 근데 우리가 솔직히 지금 트리케라톱스는 안 된다, 그거, 뭐, 그건 안 된다고 쳐도.
아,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이거 어딨어? 밥.
밥 줘? 고기 엄청 많잖아, 우리.
아, 거기 구워야겠다, 그럼.
어. 고기 여기 트리케라톱스 안에 개 많아.
플랜트. 누가 캠프파이어 좀 만들어줘. 나 재료가 하나도 없네. <coughs> 아까 형 굽고 있던 거 어딨어?
거기 안에.
이쪽이었던가?
어. 야, 끝났다. 스테고. 어, 일어났다, 스테고. 어.
시맨.
어, 스테고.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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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같은 거. 어? 개 같은 거.
어, 피단다, 피단다.
개 같은 거. 야, 꼬리 하나 휘두르니까 나무 다 날아가. <laughs> 해볼까? 야, 나와, 봐봐, 봐봐. 나와, 너네 나와.
어.
개 같은 거.
아!
어우.
야, 나크로벨이 싹 쓸어오는데? 개 같은 거. 오!
어, 형 뒤에 있는 애 트리케라톱스 맞았어.
어? 어, 그러네?
뒤에 있는 트리케라톱스.
개 같은 게 어디서 자꾸, 개 같은 게 꼬리나 맞아. 개 같은 게. 응? 개 같은 게. 어, 개 같은 게. 어?
죽었네.
<laughs>
와.
아, 일단 제가 다 살펴봤는데, 예, 다 고만고만하고요.
네.
다 트리케라톱스 이런 애거든요.
아.
그리고 일단 공룡 중에서 제일 센 거는 사벤투스인데 걔 하나밖에 없어요, 걔는.
아, 그래요?
예.
야, 이거 안킬로, 이거
저 앞에 또 떨어진다.
야, 이거 안킬로 되는 거지, 이거 지금. 이거 봐봐.
나 갔다 올게, 저것도.
어, 넌 갔다 오고. 이거 안킬로 지금 이거 혼자 있는 거지?
예, 예, 예.
야, 공룡, 아, 야, 이거 못 움직이게 하는 게 어떤 명령어야?
어.
그거 해도 움직여. 잠깐만. 타겟팅을 패시브로 바꿔줄게.
어.
잠깐만. 아, 야, 안킬로야. 비켜라 너.
아니, 그쪽 가지 마세요.
가지 마요.
예. 그쪽 애가 그거예요. 랩터 부대.
아, 저기 떨어지는데?
<laughs>
아, 안 갈게.
형 패시브 해놨어.
야, 잠깐만. 우리 안킬로 이거 잡을 수 있을까요? 레드 일로 와봐봐.
왔어.
어.
Passive.
U 누르면 모든 명령 취소래.
Passive.
뭐, 벼락친다.
됐다. 패시브 됐다.
야, 레드, 아니, 그 님 이거 될까요? Taming? 레드,
이거 안킬로는 되지? 렙 1렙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거, 아니, 이거 하트 떠 있거든, 지금? 이 근처에 안킬로 있나, 지금?
예, 많아요.
나 멈췄다.
아, 안 되겠다. 그러면 건드려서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아까 하트 안 떠 있길래.
하트 떠 있었네.
어.
그냥 그 옆에 있는 거 잡아요.
뭐요?
저 꼬리 뿔 달린 거.
아, 스테고요?
예.
얘.
어디?
한 마리 있잖아요.
얘 안 떠 있는데?
어디?
나 보여?
오케이. 아, 쪼가미 보이는데?
이쪽. 얘 안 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잠깐만요. 전방에 하나.
뭘 안 봐.
보급품.
사람?
야, 보급품 있다, 저기.
어디?
바로 앞에 내려온다.
먹고 올게.
어.
여긴 주위에 없어요.
아이, 비켜, 이씨.
저거 아직 안 떨어진 거잖아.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건너편에 있다가 바로 먹을게.
아, 저 안킬로, 안킬로 하나 하고 싶은데.
이거 스테고
안킬로 세죠? 어.
안킬로 느릴 거 근데 안킬로도?
아, 느린 거 상관없어.
어차피
우리 여기 바로 언덕만 올라가면 거기 가운데인데.
근데 여태까지 taming 하신 게 전부 다 느린 거잖아요. <laughs> 어차피.
아 맞아. 안킬로도 채집쟁이다. 아 맞아.
아. 공격력은 별로 안 세?
세긴 셀걸 그래도 어느 정도?
야, 트리케라톱스 근처에 있냐? 나 한 마리나 더 taming하자. 야, 레드야, 이거 너 줄게. 너 가져, 이거 스테고.
아니, 형 있어.
아니, 너 지금 공룡이 하나도 없잖아. 너도 네 방어할 건 하나 있어야지.
아,
어우.
형 저 끝에 있는 거 내가 어그로 끌어올게.
수비 안 될 것 같은데.
뭐라고?
트리케라톱스 내가 어그로 끌어올게 이쪽으로.
아, 그거 끌어와.
어.
잠시만.
네, 이제 슬슬 그 공룡 레벨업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형 공룡 레벨을 어떻게 하지?
공룡 레벨은 뭘로 시켜요?
그 애들 잡아야죠, 뭐. 공룡. 야생 공룡.
잠시만요.
형
그 랩터 부대에 이쪽으로 오나 봐주세요.
아, 걔네 그냥 몰살시켜버릴까?
네.
랩터 부대?
걔네 먹었거든? 기둥 하나?
아니요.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형 하나 여기 끌고 왔어. 형 뒤에.
어디?
내 뒤에. 나 새총 부셔졌거든?
아, 나 저 새총 5개밖에 없는데?
다섯 발에 기절하려나? 내가 많이 맞히긴 했는데.
어?
잠깐만.
아, 됐다.
됐다.
다행이다. 됐다.
얘네들 랩터 부대는 아니고요.
네. 네, 킨토기님 감사합니다.
지금 트리케라톱스 하나, 랩터 하나, 전갈 하나.
네. 아, 그거 스테고, 뭐, 꼬리 한 방에 정리돼.
떨어졌다.
유저 2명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이거
저희 쪽 가까워요?
강 안 건너고 가셔도 돼요. 그쪽 라인에 있어요.
아직 안전한 것 같은데 우리는?
응.
아, 피라냐 오네. 물속에 떨어져가지고.
빨리 하고 나와.
개새끼들.
야, 나크로베리 넣어줄게.
응.
넣었었다, 그러면. 야, 잠깐만, 이거 스테고가 내가 타고 있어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응, 그래. 나코라벨 맞네.
응.
아, 메가 피라냐 개 많아.
형 거기 혹시 보라색 양말 많아 혹시 스테고한테?
진짜? 보라색?
어.
모르겠어. 네가 와서 봐봐. 야, 이거 스테고로 물 들어가지냐?
어. 근데 스테고 느릴 것 같기도 한데 근데.
형이 들어가서 싹 정리해줄게.
또 와요, 레드님.
아,
뭐, 못 살아?
레드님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거 메가 피라냐?
아이, 개 잠도 무거워.
그것만 잡으면 돼요.
잡았죠?
예.
렉스 한 장, 렉스 한 장.
오, 좋다.
와.
가자.
피라냐 하나 더.
아이,
뒤에, 뒤에. <laughs> 온갖 피라냐가
레온 많이 하겠네 레드.
뒤지겠어. 뒤지겠어. 피 반도 안 남았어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안킬로, 야, 안킬로 어그로 끌렸다. 와, 조졌다.
왜 양킬로 왜 어디로 불러?
아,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개 같은 거.
없어요.
개 같은 거.
빨리 먹고 빠지세요, 레드님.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아, 나 지금 그게 없어서.
개 같은 거. 와, 근데 존나 세, 진짜.
내가 좀 도와줄게.
개 같은 거. 야, 이거 한 마리 남은 거 taming 안 되나?
다 잡았네?
다 잡았어.
다 죽었어.
꼬리 하나에 정리되네.
얜 템 없다.
아, 꼈어.
야, 너 도와줘야 돼?
난 뒤지게 생겼어.
잠깐만, 형, 아니, 나 들어가야겠다.
에엑.
죽었어?
죽으셨어. <laughs>
아,
빨리 가서 내 템 먹어.
뭐, 피라냐 있었어?
누구한테 죽은 거야?
아, 피라니한테 뜯기고, 피라냐는 다 잡았고,
아니요, 피라냐는 다 잡았어요.
어.
내 시체 렉스 한 장하고 많아.
아, 뭐해 죽은 거야, 그럼 너?
피라니한테 뜯기고 그게 없었어.
어. 공기 그런 게?
어.
아, 그래도 잘했다. 이거 피라냐 아니야, 이거 왼쪽에?
다 잡은 거야.
아.
랩터다, 랩터다. 랩터 부대, 형, 랩터 부대, 랩터 부대.
랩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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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터 떨어졌다. 형 뒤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어, 어, 잠깐만. 안 될 것 같은데?
형, 형, 숨, 숨, 숨.
와, 꼬리 힘 장난 아니다.
아니야, 그 도망갔어. 그냥 간다. 강 건너 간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우리 거 트리케라톱스.
끌고 오게, 끌고 오게.
야, 못 먹겠어, 야, 이거. 지금, 지금 내가 끌고 있는 거야?
그 끌고 와. 어.
아, 그래, 그래. 네가 다 먹은 거지, 아이템은.
어.
아, 됐네, 그러면.
안에 뭐 재료밖에 없어.
아,
나머지는.
깜짝 놀랐다, 랩터. 아.
됐다. 됐다.
너무 놀라서 바로 죽여버렸네.
누구를?
랩터들.
랩터 두 마리 꼬리 두 방 맞으니까 죽던데요? <laughs>
개쎄.
아깝다.
개세요, 진짜.
나머지 랩터 두 마리 건너편에 있어.
어?
랩터 두 마리 건너편에 있어.
랩터 소환된 것 같아.
잠깐만.
왜?
황색 기둥 떨어져.
어?
그러네. 아, 떨어진다.
내 근처에 있나 볼게 한번 사람.
그쪽 사람 엄청 많던데?
황색 기둥 있는데요?
야, 이거, 야, 이거.
예,
야, 이거 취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저기서 판금 갑옷이 떠서
이거 먹는 게 나은데? 여기 기관총이나 저격총 이런 것도 나오잖아요.
올라온 사람 없지 않아요? 지금?
지금 저도 보고 있는데 안 보이네요, 근처에는.
뒤쪽에 있다.
지금 떨어지는 중?
거의 다 떨어졌어요. 아, 여기.
아, 가야 돼.
반대편에
아, 여기 거기다. 중앙. 처음 리스폰.
중앙인데 반대편에 한 명이 먹으러 올라오는데 얘가 트리케라 한 마리랑
어.
아, 뭐야 이거.
랩터 한 마리, 아, 딜로프 한 마리, 딜로프 한 마리.
야, 누가 뭐 친다. 어, 뭐야?
아니 갑자기 랩터가 스테고 때린 거 와가지고 우리까지 때리고 있어.
아,
스테고가.
어디, 어디?
여기 앞에 여기 우리랑 싸우잖아 지금.
어. 야, 걔 죽어, 죽어.
근데 지금 이미 싸우고 있어서 건들 수가 없어.
아, 와, 존나 세다, 얘.
잡았다 스테고.
야, 이거 올라갈까, 그럼 우리도?
올라가자.
아니면
있다. 근처에 없긴 한데.
어.
지금 가면 좀 늦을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요. 차라리 공룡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음, 어.
그냥 공룡으로 올인.
음, 음.
그것도 괜찮죠.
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아, 렉스 어떻게 잡지?
아, 한 명 먹으러 올라가네.
예, 이미 늦었죠. 올라가기에는.
얘 가진 게 없어서.
건너편에 사벤투스.
어디 어디 어디.
거기 빛의 기둥 먹고 온대. 거기에 사벤투스 있어요. 그 아까 말했던.
아, 오케이.
와, 저분 또 나오셨네. 휴가.
저분이 누구야? 아,
어.
안 나오셔도 되는데.
야, 이거 어떡할까?
와.
저 건너편에 사벤투스 있어요.
어, <coughs> 솔직히 말해서 지금 형 스테고면, 그 스테고면 다 이길 것 같아.
어.
진짜.
야, 그럼 네가 트리케라톱스 네가 두 마리 끌고 다녀라. 책임지고.
내가 그거 할게.
어.
형 이거 공격력 올릴 거지?
그래야지. 나 체력도 올리고 있어.
체력 올릴 거야? 아, 오케이. 그럼 내가 이거 두 마리 쓸게.
아, 먹는다 지금.
먹어? 아, 못 이기겠는데, 그럼. 이게 총 있으면 안 되잖아.
다 먹었네.
아, 총 있으면 그냥 사람만 죽이면 되니까.
어.
차라리 공룡 레벨업을 시켜요.
어, 이거 안 죽었나 그러고 보니까? 아까 이거 트릭 스테고가 때렸는데?
야. 야, 트리케라톱스 안장은 없었냐?
아, 살아있다.
어디 사람?
어?
어디 사람이 있어?
어, 이거고.
랩터한테도 그게 있다. 템이 있네.
무슨 템?
그냥 기본템.
형 판금 안 떴다.
안 떴어? 아, 다행이다.
얘 키틴하고 가죽 갑옷 입고 있어.
어. 아, 됐어. 꺼지라.
잠깐만.
왜요?
이거 렉스 아니에요? 머리에 뿔 달린 거?
아, 카르노요.
여기 건너편 <laughs> 저희가 먹었던데 한 팀 또 왔는데?
이 카르노를 taming했어요?
예, 카르노, 정갈, 트리케라, 랩터 이렇게.
아, 미친.
와, 좀 세다.
좀 센데? 일어났다, 트리케라톱스.
어, 일어나서? 다행이다. 계속 늘려, 늘려.
엄청 가깝다 지금.
오겠네, 곧.
지금 딱 건너편에 있고요.
응.
예. 우리 팀은 여기 건너편이고.
다 일로와.
저기 멀리 보일걸요?
어, 그러네. 막 뭐 줄줄이 끌고 다니네. 어, 저기 보인다.
예, 예.
하.
Attack your targeting.
근데 레벨업 좀 시켜. 근데 29짜리가 거의 레전드라, 지금.
진짜 얘 미쳤어, 얘는.
어.
얘 먹은 애 느려가지고 못 다니네.
아,
와, 체력이.
카르노가 랩 4짜리네요, 4.
근데 지금 29짜리에 지금 이 정도면 우리가 이기나?
아,
지금?
29짜리 체력이 1600이야. 아, 미쳤어, 나.
얘네 건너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싸우자, 그냥.
아, 안 건너네요. 그냥 지나가네.
싸움 걸면 싸우면 돼.
건넌다. 건넌다, 건넌다.
아, 저기 건너오네. 일로 와봐. 야, 저기 온다. 맞이해주자.
아, 저거야?
어, 맞이해주자. 여기서 지면 지는 거고 이기면 이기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아, 맞아, 맞아. 이걸로 지면 져야지.
어.
아, 어쩔 수 없어.
그래, 우리가 스테고가 있다는 이점이 있으니까 존나 세잖아, 스테고가.
건너온다. 와.
건넜다.
아, 근데 나 지금 화살이 없네. 내가 싸울 게 없네.
카르노가 레벨이 낮으니까 걔부터 죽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아니, 그냥 오는 거 다 휘두를 거야.
얘네들이 레벨 19랑 20이에요, 유저가.
20분 꺼지라. 야, 일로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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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너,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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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그래서 보냈어, 보냈어.
야, 너, 야, 너 뒤쪽으로 빠져. 됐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응. 응. 카로도 뒤졌고.
카로나 죽었고.
어, 카로 뒤졌고. 이거 팀 킬 안 되죠?
팀 킬 될걸?
이거 팀 킬 안 될걸요?
어, 그지.
공룡끼리는 안 될걸, 근데?
그지, 그지.
모르겠다, 잘.
응.
뒤쪽에 랩터 타고.
어, 야, 야, 야.
야, 이렇게 보니까
어, 야, 야.
쪼감님.
어, 죽였어, 죽였어.
쪼감님.
내가 죽는다, 내가 죽어, 내가 죽어.
어, 잠깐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어.
<laughs> 발랐어.
어, 너 내 밑에 있어. 너 내 밑에 있어. 응.
떡 됐다, 떡.
어, 야, 저기 도망간다, 랩터.
트리케라, 안장.
어, 안장? 어, 안장 뺏어, 안장 뺏어. 어, 됐다. 끝났다, 끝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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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얘들 불러. 야, 저거 랩터 혼자 도망간다. <laughs> 어, 다 털렸다, 얘네.
다 털렸어.
어. 그 스테고, 아, 미만 잡이라니까, 이거 내가 볼 때.
와, 나 죽을 뻔했어, 근데.
스테고가 갑인데요?
야, 야, 야. 야, 저 불러, 불러, 불러. 제이 눌러, 불러.
아니, 왜 안, 어디가, 얘들아.
저 랩터 쫓아가는 거야. 불러, 불러.
와, 스테고가 떡을 치네.
얘 끝까지 쫓아오는데 계속?
아, 내가 명령 끄는데도 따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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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테고 한 장이 어디 있었어요?
어?
스테고요?
네.
아니 미친.
스테고가 아니라 트리케라 아니에요? 트리케라 시체 안에 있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이거 지금 이거 안 해?
예. 그리고 쪼감님 그쪽으로
애들 다 멈췄다, 공룡.
아닌데?
가시면 위험해요.
아, 이거 프테라노돈 거. 오, 야, 야, 얘 총 있어!
어?
Assault rifle이랑, 뭐지 이거?
진짜네? 피스톨 있네?
총알이 없네, 근데.
아, 야, 잠깐만, 이거.
내 거 오고 있나?
총알이 없네.
아, 총알이 없네.
트리케라톱스?
어디 다 따라오고 있어.
아, 오고 있어요.
아, 근데 29짜리가 바로 카르노 없애더라. <laughs>
<laughs> 아니, 한 방에 뒤졌어, 진짜.
얘 그냥 확 사라졌어.
전가에도 한 방에 뒤지고.
꼬리 한번 놀렸더만 애들이 다 사라져.
이 랩터 모든 걸 잃은 표정인데요.
<laughs> 제 친구도 잃고.
<laughs> 멍 때리고 있는데? <laughs> 가만히 서서.
야, 무게가 400 되네. 여기 넣어놔야겠다.
형 12명 남았어.
두 명?
어.
왜?
중앙에 총 들고 있다, 애들 다.
무슨 총?
샷건하고 라이플 들고 있는 것, 저거 저격 라이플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저격이면 큰일 났는데?
아, 그건 못 이기겠는데?
키틴 세트에다가.
진짜?
와.
뭐야?
어떻게 잡지?
그 황금 보부 그거 먹어서 그런 걸걸요?
황금 그거 먹어서 그런 거야?
아까 황금 보급품 먹은 애 죽었어.
응.
아.
걔네한테?
걔를 죽였어.
아, 그래.
오지게 나왔나 보네.
야, 그러면은, 야, 지금 이 상황이 이럴 게 아니고, 몇 마리 더 taming 해야겠다.
<coughs> 일단 나
네.
응.
스테고가 짱인 것 같아요. 스테고.
야, 스테고, 아, 그러니까 이게 느려서 결국에는 막 애들이 도망다니면서 총 쏘면은. 근데 그것도 뭐 하루 이틀인가?
어차피 이게 지금 이 결계가 계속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요?
응. 예.
어차피 중앙으로 다 모일 수밖에 없어요.
그 전까진 최대한 taming을 하자 이건.
네, 그 전까지는 taming을 최대한 많이 해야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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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스테고 또 걸렸거든?
어. 어디?
자, 걸려있잖아.
아, 저거 보여.
저 빨리 taming 하자.
나 지금 이거 새총 좀 고치고.
너 돌 있어? 너 돌 있어, 돌?
아니, 돌 주워야 돼.
아, 줘야겠다.
응.
뭐야.
새총 고쳤다. <coughs>
아, 돌이 없네.
형 10발, 내 10발 하면 쓰러지지 않을까? 아까도 그랬는데.
그래? 알았어.
일단 다 데려오자 저거.
응.
아, 이거 다 그거 해야 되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갈무리. <clears throat>
아, 그래. 걔 총을 가지고 있다고? 총알 많이 없겠지, 근데?
그러네. 총알이 몇 발일지 궁금하네.
이 스테고 안 걸린 것 같은데요?
왜? 아니, 근데 왜 안 움직여?
뭐지? 한번 쏴보셔야 될 것 같은데.
내도 쪼감이 오면.
나 지금 얘 데려가려고.
왔어?
제이 가는 중.
꼈네.
아, 형이 지금 때리고 있어?
꼈어. 꼈어. 대가리 씨앗.
아, 꼈어요?
대가리 씨앗. 대가리 씨앗. 대가리 씨앗. 대가리 씨앗. 대가리 씨앗. 오, 10발이 딱 되네. 좋다.
어? 아, 와!
왜?
걔, 총 들고 있던 애 있잖아.
어, 어, 어,
데인지 설치하다가 한 번 밟았는데 안 죽었거든?
어.
아.
근데 데미지 달았어.
아, 확실히 아깝네.
아, 그럼 데인지를 날렸다는 건 일단 하나.
하나 또 설치했어. 올라오는 길막에다 설치하네, 지금.
아.
<clears throat>
근데 스테고 쓰고 밟으면 안 죽을 거 아니야?
이제 사람 맞고 안 죽은 거면
어,
근데
아, 이게 안 죽네, 근데.
네, 이걸
죽을 줄 알았는데.
한 명 저격총 가지고 있는 팀이 지금 공룡이 없어요.
어.
그러면
아, 근데 우리도 뭔가 빠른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가 랩터가 필요해.
랩터.
음. 하... 이거 저 스피노 하나 있으면 끝나죠?
스피노 진짜 최강이던데.
스피노 있으면, 예, 끝나요. <laughs> 스피노 있으면 끝나는 각.